안녕하세요. 오늘 철의 노동자는 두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교섭을 준비하는 마음가짐, 두 번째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세력에 대한 단호한 반대입니다. 어, 먼저 교섭 준비. 어, 봄이 다가왔습니다. 한파는 물러갔고 윤석열 비상계엄으로 길고 긴 겨울이 물러갔습니다. 봄을 맞아 하나의 농사를 짓는 마음으로 교섭을 준비하는 상황입니다. 통계청 삶의 만족, 만족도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안타깝게도 오이시디 최하위권입니다. 어, 소득에 따라서도 이제 차이가 나는데 사 년 만에 만족도가 하락한 것으로 나옵니다. 사 년 만에 이제 상승해서 육 점 사로 떨어졌다. 그리고 소득 수준에 따라서 만족도가 차이가 있습니다. 평균이 육 점 사 점이랍니다. 이것이 딱 가운데겠죠. 삼백에서 사백만 원 미만 가구 소득입니다. 어, 위로 갈수록 만족도는 높아집니다. 그리고 밑에서는 최하위권은 만족도가 많이 떨어지죠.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어, 이번 요구, 요구, 어, 교섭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기준이 월 얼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삶의 만족도라는 것에 관심을 둬야 되지 않겠는가. 이것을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보통 임금하면 십만 원 안팎인데요. 월로 환산하면, 일로 환산하면 삼천삼백 원입니다. 여기에 죽자 사자 목숨을 건다는 것도 너무 서글픈 일입니다. 어, 경제협력개발기구에서 이천이십사 년 조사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조사에서, 어, 대한민국이 삼십삼 위입니다. 서른여덟 개 국 중에 삼십삼 위로 파악이 됐습니다. 안타깝죠. 우리보다 낮은 데는 튀르키예, 튀르키예, 콜롬비아, 그리스, 포르투갈, 헝가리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우리보다 만족도가 높죠.
그래서 우리도 이제는 어, 삶의 만족도를 중심에 놓고 고민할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또 하나는 통상임금 문제가 남았습니다. 대법 전원 합의체 판결에 따라서 통상임금 기준이 변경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도 명절 상여금, 그 다음에 가족, 가정의 달, 휴가비, 일시금들이 있습니다. 연 일 회 지급되는 일시금들, 그리고 어, 교대 수당 및 여러 가지 수당들, 그동안 통상임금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이런 수당들이 포, 포함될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노사간 아마 이견이 상당할 걸로 예상됩니다. 결국은 이 협상으로 될 것인가, 이런 고민이 있, 있습니다. 이 통상임금은 노사 당사자가 정한다고 통상임금이 되고 통상임금이 안 되고 이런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측이 통상임금에 해당하는 항목을 대폭 수용한다면 모르겠지만 아마 항목 이견이 있다면서 항목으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럴 경우 노동조합이 조합원의 권리를 함부로 재단할 수 없습니다. 함부로 축소할 수 없죠. 이 통상임금이다 아니다는 조합원의 권리에 해당하고 그것은 노사가 결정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다툼이 있을 때는 완벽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다. 결국은 대표 소송을 통해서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이 어떨 것이, 어떻겠는가, 사측한테 이렇게 제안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세력은 누구, 누굴까요? 윤석열 내란 이후 내란을 옹호하는 세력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전광훈류, 종교라는 이름으로 정치 세력으로 등, 세력으로 나서고자 하는 사람들. 어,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 대표적으로 윤상현, 나경원 이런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내라, 어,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민주주의를 파괴한 윤석열에 동조하고 있는 겁니다. 권영세, 권성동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음모론을 퍼뜨리는 유튜버들, 그리고 뭐 역사 강사 전한길 씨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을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부정선거 음모론이라는 것이 이게 잘 퍼지게 돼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바이든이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됐을 때 공화당 지지자 상당수가 사기라고 믿었다죠. 진짜 승자는 트럼프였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결국은 우리나라까지 쭉 이어진, 우리나라까지 건너왔죠. 이게 근거도 없고 사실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 같은 이러한 음모론이 정치 지식을 많이 알고 모르고랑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어, 또 기성 언론보다는 어, 소셜 미디어라든지 유튜브를 비롯한 것들을 더 믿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난 헌법재판소 탄핵 변론 과정에서 중국 개입설을 말한다든가 어, 반국가단체 위협에 맞서는 차원이라든가 이런 말들을 서슴없이 합니다. 근거가 없죠. 근데 이런 음모론이야말로 저비용으로 고효율을 이룰 수 있는 수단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음모론이 다 잘 퍼진다 이런 거고, 이게 또 진영화되고 세력화되다 보니 이렇게 되는 듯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극우 세력이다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극우, 보통 보수, 진보 이런 개념들은 사실 서구 민주주의 역사에서 나타난 개념들이죠. 서구에서 나타나고 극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극우도 어, 이 애초에 태생은 파시즘, 죄송합니다. 파시즘과 나치즘에서 출발합니다. 여기서부터 태어나죠. 그리고 이, 이 극우의 특징을 살펴보면 어, 이 순혈주의, 그 다음에 민족주의, 종족주의로 뭉치죠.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주민이라든지 서구에서는 이제 유태인이 되겠죠. 유태인을 증오하고 결국은 심각한 범죄까지 저질렀죠. 여성과 소수자를 증오하는 겁니다. 결국 이, 이런 이주민과 여성과 소수자도 동등한 시민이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일부 시민에 대해서 권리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시민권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 민주주의가 파괴되는 겁니다.
한국은 어떻습니까? 어, 내란을 옹호하고 헌법재판소를 파기하자고 주장합니다. 뿐만 아니라 재판관까지 처단하자고 얘기합니다. 역시 민주주의를 파기한다는 점에서는 서구의 극우 개념과 비슷하죠. 하지만 이들은 순혈주의, 종족주의, 민족주의와는 무관한, 무관합니다. 특히 이들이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한다는 거예요. 뭐 김문수 씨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국적이 뭐 김구 선생님 그 국적이 일본이다 뭐 이런 의혹도 있다 뭐 이딴 소리를 하죠. 하지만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하면서 일본 제국, 제국주의를 옹호하거든요. 민족주의, 순혈주의와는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국가, 어, 군부독재의 국가폭력을 미화하죠. 박정희 전두환 때를 미화합니다. 더군다나 어, 이승만 정권 때도 양민학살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옹호한다는 점에서는 도저히 어, 인정할 수 없습니다. 순혈주의도 아니고 민, 민족주의도 아니고 그렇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이들은 태극기와 성조기를 또 함께 들어요. 이건 이제 이런 측면에서 보면 일본과 일제, 일본 제국주의와 미국 또 더 나아가서는 뭐 이스라엘 국기까지 등장하기도 하는데 이런 점에서는 이것을 서구에서 흔히 말하는 극우라고 일반화하기는 어렵겠다. 그래서 이런 정도면 극단주의 세력이다. 극단주의, 폭력 숭배하는, 폭력을 주장하는 극단주의 세력 아니냐. 이런 정도가 타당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